말자 이놈. 어슴파리 되어라.
아, 이거 다들 키날까? 그 암이 더 재밌는데.
적팀에 탱 많아서 그안 별로일 것 같은데. 인정?
그니까 그 암으로 잡을 수 있는 애가 없다.
딱 트타밖에 없음. 마순팔 개꿀. 이야, 제이스 와드 존나 잘한 거 보소. 근데 당해줘?
주, 죽음.
뭐야, 와드 했는데 당해줘?
아, 나이스.
오, 무이스.
어? 어, 나이스. 잡았는데?
무이스. 뭐야, 어메이징하네.
미친.
적팀 top이 이상한 걸까? 우리 팀 top이 잘한 걸까? 진짜로 지금 통곡 중이네.
리얼.
말자 개못하네. 할 줄 모르는 애 같은데. 뭐야, 진짜 미드 왔나? 갑자기 안무 미치지? 뭐 짜오 미드 같은데요? 아니네, 보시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완전 안 무빙.
와, 근데 이거 제이스가 지렸다.
음,
bottom인 것 같은데?
그냥 발리노.
그냥 솔킬이네.
근데 말자 딸 정글러 구함.
기다려.
오케이, 탑, 탑 인정.
나는 잘하는 정글이니까 top 간다.
응, 못 잡아.
아, 죽네.
진짜 미드 온땅. 리얼 팩트.
씨에스 포십.
이걸 미드 안 오네. 오픈함. 말자 노플요.
야, 이거 그냥 그림자 암살자 해야겠다.
노템.
미드 가면 잡을 수 있음?
풀은 뺐는데 방금 빼가지고 일단 쉴드는 쉴드는 벗기고.
안 나오는데?
안 되노.
아, 아깝다.
타운형도 구리네.
아, 나 벌써 변신함. 개꿀.
아, 씨, 이게 왜?
살았다, 살았다.
아, 씨.
나이스.
저게 닿네. 거리 안 될 줄 알았는데.
아, 소야 고맙다. 나 벌써 변신함. 기다려, 기다려.
저 근데 제이스 경험치 다 같이 먹어서 망한 것 같은데. Top.
어? 아, 상관없다. 나만 잘 크면 된다.
인성, 인성 보소. 어, 나 죽었다. 안 돼. 정글 차이.
아, 뭐하는데?
아, 정글 차이. 신짜 오피 다 뺨. 미드 오랄 때 오지. 그럼 땄는데. top에서 제이스 죽어주고. No spell, no궁. 실망이 큽니다. 예.
어? 아니, bottom 왜 이렇게 털려? 자크 서폿인데?
음. 흠.
야, 블루 털림.
아, 정글이, 정글 손절할게요. 더블유 일렘이요. 어? 그 말자 피 이백짜리, 어? top 간다고, 어이? 어, 근데 봇 큰일 났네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자크, 자크 킬이긴 한데.
아니, 진짜, 촉됐음.
자크 킬이긴 한데.
말자, 플래시 있나?
이제 일 분 남았을 듯? 어, 자크, 자크.
Bottom은, bottom 쪽으로 갈 수가 없다.
자크. 아니, 빼라고. 제이스, 왜, 왜 안 빼? 난 블루 줬고, 신짜오.
말자 가볼래?
신짜오 있을걸요, 주변에? 댐?
안 돼. 자크 여기?
신짜오, 신짜오. 나쁜 새끼. 자크, 요쯤에 대기 타고 있을 듯?
봇 저거 다이브 날것 같은데.
Bottom이다, bottom.
미다 밀어야겠다.
아, 뭐해.
딱히 뭐 패치된 거 없죠, 직스. 그냥 그대로예요.
아니, 이거, 아, 왜 안 잡아?
뭐야?
이거 안 잡아, 이거?
오잉?
오씨.
뭐야? 제이스, 제이스가 트타, 트타에 미쳤나 보네. 아, 말자도 계속 보디 있으면은 미드 깼는데, 후불. 아깝다.
아, 이거 말자 하나 때문에 수은 가야 되네.
이번에 봇도 뒤지면은 불령 또 나가는데. 애들 근데 와드도 안 해놓고 왜 이렇게 밀지? 와드를 했으면 이해라던가.
말하자마자 뒤지네.
아, 근데 와드라도 좀 해주지. 와드도 아예 안 해놓고. 밀 거면 뭐,
아, 저 뭐하냐.
좀 더 멍청하네 하는 게. 스킬이 쿨인데. 어, 진짜 진짜. 사, 삽니까?
우이스.
Go go 더 go go 더 go go? 더 할만한데?
스킬이 없다.
이야, 나이스.
아, 근데 욕 먹혔다.
개꿀.
Nice. Bottom abusing급인데?
그냥 이, 이거 밀어야겠다. 음, 봇에 와드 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. 야, 또, 또 저렇게 밀다가 또 죽을 것 같은데.
어? 이거 오르고 잡으러 가야겠다.
어? 저 솔킬 각 아니? 딱 원콤, 딱 원콤 딜 나올 것 같은데. 아, 저기 있었네. 까비. 일단 포블은 지켰고 불룡 두 개가 좀 아쉽네. 자크 미드 올라와요. 어, 저거 줘라. 어차피 밀렸네. 자크가 오케이, 자크 여기.
오케이. 어? 참나? 아, 말, 말자 지금 플래시 있나?
아까 안 썼어요? 안 썼으면 있을 텐데.
못 봤는데?
자크다. 여기 자크. 신짜오 여기. 자크 top 쪽 갈 것 같은데. 일단 여기 신짜오인가? 자크네. 오케이. 신짜오 블루 줬음. 신짜오 아직 블루 캐, 블루 쪽 캠프.
오케이.
빼는 게 나을 것 같다.
들, 들켰나 보다.
오야.
눈치챘다.
미드에 네 명.
궁 한번 써야겠다.
막자, 막자.
와, 트타 저거 개딸핀데.
오, 트리, 타, 딸피?
아, 진짜, 씨. 빼야 되고. 자크는 죽었고. 저것도 마무리? 오케이, 나이스. 개꿀띠.
아, 이거 신짜오도 잡는 거였는데.
한타 지배자, 미과직.
신짜오한테 전멸강타 썼는데 사거리가 안 됐다.
전형 쓰나? 전형감. 일 차는 일단 나간 듯. 이거 그냥 지금 우르고 거리가 아니다.
막아, 막아, 막아.
용 줄 거임? 줘야 되나?
어, 줘야 된다, 이거. 제이스 top이라서.
그러면은 뭐 포탑 빼고. 어, 빼자 빼자.
아, 미드 물리면 안 돼.
오케이. 이런 뭐 개꿀이지. 내가 내가 미드 있을 것 같은데.
물약 팔고 물약 샀다고? 아, 실수였나 보다.
어, 캐틀.
어? 잡겠는데?
꺼. 개꿀띠.
오, top 저거 제이스 소킬 딴다. 딴다, 딴다, 딴다. 와, 개 아깝다.
말자 같다.
미드 이 차 깨져 이거.
밀어봐.
오케이. 깼다. 뭐 한우. 말자 궁 썼어요.
아니, 안 썼어.
Ziggs가 공략 쓸 게 없어요. 이게 바뀐 게 <laughs> 없어가지고 똑같아요, 전체 수준이랑. 원하신다면 써드리겠습니다. 오이씨. 뭐하노?
아,
여기다! 개꿀. <laughs>
나이스. 존나 세네.
개뻔하쥬? 궁딜 지금 루덴 터지면은 천이에요, 천.
저기 말자만 잡으면 딜 없다.
우리 한타는 무조건 이길 텐데. 애들 마방 안 간 이상 저 공 맞으면 애들 다 반피. 오케이. 다 저기 혼자 있다. 어우. 다 같이 봅니다. 오케이. 원이야, 거리 주지 마.
애들 다 갔는데?
빼면 돼, 빼면 돼. 애들 못 옴, 핑 때문에.
뺄 수 있나?
에이, 간단하죠.
나이스.
어?
간단하다, 이 미친놈아.
아니, 씨발. 으, 개 안 걸리네.
아이, 미친 새끼야.
와, 뭐야. 왜 이렇게 쌤? 개쎄, 개씹질이네. 이거 제이세브. <laughs>
오케이.
그 트타 노플, 트타 노플. 트타 궁 아까 썼어요, 저한테.
아니, 이거나 잡아, 병신아.
그냥 빼, 빼면 될 듯. <laughs> 굳이 위험하게. 나이스. 죽었다.
아, 죽네. 아.
그럼 이번에 애들 풀 다 씀. 딜러들. 일단 얘네는 다 썼고.
아, 근데 진짜로 잡을 때 점멸 쓰지 말걸. 너무 아깝다. 그렇게 한 방에 터질지 몰랐는데.
뭐라도 뭐 하겠다.
니코 지금 개쓰레기.
니코는 진짜 나온 순간부터 한타 개쓰레, 한타 개쓰레기인 게 보여가지고 딱 라인전 오피챔 아님?
라인전도 그렇게 센 것도 아니다.
그건 글네. 라인전 때 맞아 죽이기가 힘들던데 스킬 자체가 쓰레기라서.
나 여기 선부시 애들 있다.
쟤네 근데 이불에 이불에 일 대지라서 금방 먹어요.
친 거 같은데? 그니까.
아니다. 어... 궁 갑니다. 궁 갑니다. 궁 갑니다. 못 먹었네. 일단 양념 존나 다 쳤고. 양념 미쳤다.
나이스.
미쳤어.
와, 직스 철거 봐, 진짜.
뭐야, 잠깐 안 뛰네? 와!
이거를 막겠다고 존나 열심히 게임하네. 어떻게 막으려고 이거를. 나였으면 그냥 서렌 쳤다.
펑. 아니 근데 이거 막을만 하긴 하다.
이걸? 이걸, 이걸.